네, 반갑습니다. 후쿠오카 영상 시리즈에 이어 삿포로 시리즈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은 삿포로역까지의 여정과 가는 법입니다. 저는 운 좋게도 왕복 십일만 원의 비행기 티켓을 예약을 했습니다. 애들이 조금 컸기 때문에 오래간만에 아내와 같이 떠났습니다. 요즘에 보니 블라디보스톡, 가고시마, 타이베이 등 대구에서 출발하는 비행기가 꽤 싸게 나오는 편인 것 같습니다. 치즈 샌드위치를 맛있게 먹고 약 네 시 삼십 분이 되니 해가 서서히 지기 시작했습니다.
안전 확보를 위해 뜨거운 식음료 서비스는 종료되니 양해.
삿포로 공항에 오니 해가 완전히 졌고 이제 공항에서 시내로 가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곧 착륙하겠습니다. 안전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네, 지금 수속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는 수속을 마치고 삿포로 공항으로 나왔습니다. 삿포로 시내로 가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제이알, 제이알이라는 글자만 보고 계속 따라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무빙워크를 지나며 가시다 보면 좌우로 볼 것들이 제법 많습니다. 그리고 상점가가 나오는데요. 어, 바로 그냥 직진을 하면 되지만, 어, 여러분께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상점의 광경들을 잠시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역시 북해도라 그런지 수산물이 엄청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그리 싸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상점을 뒤로하고 계속 제이알 글자만 보고, 어, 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포켓몬.
조금만 더 가시면 왼쪽 밑으로 내려가는 이정표가 보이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가.
네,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이정표대로 에스컬레이터를 타지 마시고 반드시 주변의 엘리베이터를 찾아서 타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처음 한 칸은 에스컬레이터지만 더 밑으로 내려가면 계단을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합니다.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
특히 캐리어가 있을 때는 이 계단으로 내려가면 굉장히 불편할 것 같기 때문에 반드시 엘리베이터를 타시기 바랍니다.
엘리베이터가 이거다. 표 끊는 데가
그 다음은 삿포로역으로 가는 어, 표를 끊어야 되는데 매표소도 있지만 자동 매표기를 쓰시면 편합니다.
일공칠공 이거다. 어.
여기서 기억하실 것은 어, 성인 기준으로 어, 표가 일공칠공 천칠십 엔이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두 명, 일공칠공 두 명이니까 일단 들고 있어.
자동 매표기 이용하시는 방법은 당연히 인원수부터 누르시고 그 다음 금액 일공칠공이라는 숫자를 누르시고 돈 투입구에 돈만 넣으시면 표와 잔돈이 나옵니다.
출장이겠지.
그 다음 개찰구를 통과하시고 한 칸만 더 내려가시면 기차가 있습니다. 저는 상대적으로 빨리 가는 쾌속열차 시간이 다 되어 자리가 없었지만 쾌속열차를 급히 탔습니다.
쾌속 이거네. 어. 탈까? 사, 삿포로 됐을까? 삿포로.
만약 자리가 없다면 다른 칸으로 어, 이동을 하시면 자리를 발견하실 수도 있습니다.
잘하면 있다. 잘하면 있을 수도.
버스는 도로 사정에 따라 약 한 시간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으므로 사십 분 만에 가는 제이알 기차가 훨씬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삿포로역에 도착했습니다. 시내로 가는 쪽이 남쪽이기 때문에 저는 남문으로 가고 있습니다. 또 남문으로 가는 길에 다이마루 백화점이 있는데 다이마루 백화점으로 가는 또 하나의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다이마루 백화점 가야 되는구나.
그것은 바로 아주 유명한 카마에이 어묵이 다이마루 백화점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 삿포로의 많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